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사월 삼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함께 찬송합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구십일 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지금 봉독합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사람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모자람의 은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때로는 우리 궁핍함이, 모자람이, 물질이든 건강이든 그 모자람이 은혜를 끌어당기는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요한복음 이 장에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은 모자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잔칫집인데 포도주가 모자란 사건이 벌어지죠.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지고 포도주가 모자란다는 것은 슬픈 일입니다. 그 모자람의 슬픈 현실 때문에 예수님을 찾습니다. 예수님께 구했습니다. 모자람의 현실 때문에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을 맛보게 된 것입니다. 어찌 보면 모자람이 은혜요, 모자람이 감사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차고 넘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자신을 비워 종의 모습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스스로 모자람의 길을 선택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늘 모자람 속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함으로 하나님께 붙어 있게 된다는 사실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모자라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었다는 사실은 신앙에서 어쩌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풍성하고 건강하고 넘치는 사람이 무엇이 안타까워서 하나님께 구할 수 있겠습니까? 육적인 삶에는 넉넉함을 누릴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는 영적으로 피폐해 갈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나는 모자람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그러니 모자람이 은혜요 감사가 된다는 성도들의 고백들을 많이 들어봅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삼 장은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쳐준 사건을 보여줍니다. 이 사건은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가지 않았다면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장애인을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나면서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이 장애인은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 혼자 힘으로 살 수 없는 누군가의 도움으로 사는 사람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는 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성전에서 구걸했습니다. 그는 성전에 들어가서 한 번도 예배드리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도 모자랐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의 모자람이 그의 인생을 복되게 만들었습니다. 모자람은 변장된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자람은 고통입니다. 결핍은 좌절감을 갖다 줍니다. 절망감을 갖게 만듭니다. 성전 미문에서 날마다 구걸하던 장애인의 삶은 절망 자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임했을 때 그의 모자람이 은혜의 축복으로 바뀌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의 모자람 위에 임했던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갈 때 돈이 없었습니다. 장애인이 원했던 것을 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돈이 없었으므로 베드로는 은과 금은 없었던 까닭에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삼 장 육 절 뒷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나님의 사역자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걸 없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간구하게 됩니다. 베풀어 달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사역자가 풍성하다면 그는 하나님께 기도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있는 것으로 자기 힘으로 분명히 베풀고 사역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것을 통해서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베드로는 장애인이 원하는 것보다 장애인이 필요한 것을 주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원하는 것보다 필요한 것을 줬을 때 그게 값진 넘치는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장애인이 원했던 것은 돈이었습니다. 한 끼 먹을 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필요했던 것은 그것보다는 일어나서 걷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원했던 것을 찾고 원했던 것을 채우다 보니 필요했던 것을 잃어버릴 수도 있었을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원하는 것을 찾고 있습니까? 필요한 것을 찾고 있습니까? 장애인 그에게 필요했던 것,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였고 성전 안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우리가 필요한 것들 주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한 것을 얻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저절로 따라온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장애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걷게 되었을 때 그는 더 이상 구걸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는 성전에 들어가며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기록합니다. 그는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 인도하는 복의 통로가 됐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자람은 눈뜸입니다. 베드로는 돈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눈을 떴습니다. 베드로가 돈이 있었다면 돈을 주었을 것입니다. 돈이 많았다면 그것 때문에 눈이 어두워졌을 것입니다. 모자람은 열림입니다. 모자람 때문에 그의 눈이 열렸습니다. 모자랄 때 영적의 눈이 열립니다. 베드로는 모자람 때문에 눈이 열려서 예수의 이름으로 놀라운 기적을 베풀 수 있었습니다. 모자람은 기적을 창조하는 재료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놀라운 기적들은 모자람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다. 모자람이 없다면 기적이 없습니다. 모자람의 크기가 기적의 크기를 결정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은 포도주가 모자랐기 때문에 오병이어의 기적도 모자람을 통해서 일어난 기적입니다. 모자람은 창의력의 원천입니다. 베드로는 돈이 모자랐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장애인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는 어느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놀라운 생각을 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도전하지 않았던 일에 도전했습니다. 그 당시 예수님 외에 남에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일으킨 사람은 없었습니다. 새로운 역사는 모자람을 통해서 이렇게 일어납니다. 헝그리 정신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봅니다. 헝그리 정신이 창의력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가진 것이 가장 복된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의 삶을 부요케 합니다. 사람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날마다 찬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자람의 은혜가 이렇게 깊고 놀라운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 삼 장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것을 구했을 때 하나님은 그 모자람을 채워주시고 필요한 걸 통해서 원함도 채워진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갖고 있는지, 무엇이 부족한 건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내 육적인 삶이 영적인 삶에 가장 부족한 것, 그것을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지혜로움이 모자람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더 많이 나아가는, 더 사모하는 신앙의 열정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지혜롭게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